안녕하세요. 대한외과학회 유방외과 세부전문의 및 헬스 경향신문 외과학술 자문위원을 맡고 있는 외과학 박사 봄날의 외과 황성배 원장입니다. 지방종이란 성숙된 지방세포로 구성된 것으로 우리 몸에서 가장 흔하게 생기는 양성종양입니다. 특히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으며 흔하지 않지만 다발성인 경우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통증이 동반되는 경우는 적지만 발생 위치 및 크기에 따라서 미용상의 문제나 신체 움직임에 불편을 주는 탓에 많은 환자분들이 병원을 찾습니다. 그렇다면 지방종은 어떻게 치료할까요? 아마 환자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점은 주사치료 및 지방흡입술에 관한 것입니다. 정확히 말씀드린다면 이 같은 방법들로는 지방종을 완벽하게 제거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지방종이 양성종양이기 때문입니다. 종양이란 그 뿌리를 완벽하게 제거하지 않는다면 얼마든지 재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방종 역시 지방축적층 밑에는 핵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를 제거해야 재발 예방 및 근본 치료가 가능합니다. 특히 주사나 지방흡입은 일시적으로 지방종이 제거된 것처럼 보이지만 근본 원인인 뿌리 제거가 되지 않기 때문에 완벽한 치료가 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일정 기간이 지나면 결국 재발되기 마련이며 주사치료의 경우에는 스테로이드를 사용하기 때문에 주변 조직을 녹여 손상시키는 치명적인 합병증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환자분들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되도록 수술을 피하고 싶어 합니다. 특히 최근 지방종 수술 후 흉터와 합병증에 대한 문제가 불거지면서 더욱 큰 부담을 느끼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이것만 기억한다면 안전하고 만족스러운 지방종 수술이 가능합니다. 바로 죽은 공간, 데드 스페이스의 제거이죠. 수술로서 지방종을 제거하는 것은 간단합니다. 피부 밑에 단단히 자리 잡은 지방종의 뿌리를 찾아서 떼어내 주는 것이죠. 여기서 치료 결과가 좌우됩니다. 그냥 떼는 것과 잘 떼는 것의 차이죠. 그냥 지방종을 떼어내기만 하고 봉합한다면 지방종이 자리 잡고 있던 공간은 텅 비어버리게 되고 여기에 제거 시 발생한 출혈이 고이게 됩니다. 때문에 혈종이나 피부 괴사와 같은 합병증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잘 떼어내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지방종이 제거된 주변의 연부 조직과 표면 피부 조직들을 동시에 봉합해주는 다중봉합술로 진행합니다. 제거된 공간과 위의 피부층을 동시에 봉합하기 때문에 수술 후에 데드 스페이스가 남지 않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치료 후 여러 가지 합병증들을 예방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